사랑적 거리두기 지금 출발합니다.
선생님들 많이 보고 싶습니다. 정상화돼서 기쁜 마음으로 뵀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
참 어, 얼굴 보고 싶고 참 그립습니다. 다시 만나는 날 빨리 고대하고 또 기대하겠습니다. 코로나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
사랑하는 사랑부 친구들, 선생님 코로나 때문에 못 봐서 너무너무 섭섭하고요. 우리 꼭 만나요. 사랑해요. 축복합니다.
현영아, 강민아, 너무 보고 싶다. 어, 본지도 벌써 이렇게 오래, 오래됐는데 만날 때까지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만나도록 하자.
선생님 좀 더 힘드시죠? 코로나 이 빨리 끝나가지고 우리 다시 어, 교회에서 만나서 같이 이렇게 기쁨 즐거움으로 또 우리 어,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사랑 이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 다들 안녕히 잘 지내시지요? 저희 또 이렇게 목사님과 전도사님께서 저희 직장에 찾아오셔서 감사하게 이렇게 오랜만에 뵙게 되었습니다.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못 뵈서 너무 아쉽고요. 그래도 건강 잘 챙기시고 또 가족들과 더 좋은 시간 보내셔서 저희 만날 수 있을 그때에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어, 만나길 소망합니다.